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4월 마지막 주 유치부 예배 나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재미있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쁜 귀 척척 큰 소리로 해주면 전도사님과 부모님께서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 목소리와 손 준비됐지요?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들었지요? 이번에는 전도사님을 따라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기뻤어요. 우리 한 번 더 따라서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기뻤어요. 친구들, 이곳은 여리고 마을이에요. 이곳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와, 여기 한 명의 사람이 나왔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삭개오였지요. 삭개오는 돈이 정말 많은 부자였어요. 좋은 집, 좋은 음식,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었지요. 정말 정말 부자였던 이 삭개오는 아무도 부럽지 않을 만큼 돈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맛있는 음식과 좋은 음식, 좋은 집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런데 친구들, 삭개오의 표정이 좋지 않아요. 눈도 쑥 내려가서 슬픈 눈을 하고 있고 입도 쭉 내려가서 슬픈 입을 하고 있어요. 삭개오가 왜 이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 삭개오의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들어볼게요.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 텐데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나와라 야! 해주세요. 준비됐지요? 준비 시작! 나와라 야!
아니, 저기 좀 봐. 저기 저기. 욕심꾸러기 삭개오가 온다. 나는 삭개오가 정말 싫어. 저 욕심쟁이 말이야. 난 진짜 진짜 삭개오가 싫다니까. 난 삭개오랑 놀기 싫어. 친구들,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 소근소근 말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그런데 사람들의 소리를 들어보니 삭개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삭개오는 정말 큰 부자였지만 세리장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던 이 삭개오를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언제나 삭개오는 외톨이처럼 혼자 지낼 수밖에 없었지요. 이곳에서도 삐쭉 하는 눈과 삐쭉 하는 입으로 삭개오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저 삭개오 정말 우리랑 같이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 사람들이 이렇게 삭개오를 싫어하는 것을 삭개오도 알고 있었지요. 삭개오는 매일매일 외롭고 힘들었어요. 사람들이 가득 모여있는 이곳에서 같이 놀고 싶고 같이 활동하고 싶고 같이 함께하고 싶은데 사람들은 이 삭개오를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를 가까이 하고 싶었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지요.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마음속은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주변에 친구도 한 명 없었지요. 그리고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기만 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삭개오가 살고 있던 이 마을에 누군가 찾아왔던 소식이 들려왔지요. 그 소식은 삭개오의 귀에도 들려왔어요. 우와, 우리 동네에, 우리 마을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니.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매번 사람들이 가득 몰려 있었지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오신 그곳에는 사람들이 북적북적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모여 있었어요. 삭개오도 저 멀리에서 예수님이 계신 것을 볼 수 있었지요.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가까이 가서 만나고 싶어도 그 앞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이 여기에도 많고 이곳에도 많고 이곳에도 많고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높이 높이 보려고 해도 키가 작았던 삭개오는 앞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때 삭개오는 어떻게 했을까요? 주변을 잘 살펴보던 삭개오의 눈에 딱 들어온 한 나무가 있었어요. 오, 내가 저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면 되겠다. 삭개오는 작은 몸이었기 때문에 영차 영차 뽕나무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나무를 올라가 예수님께서 오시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었지요. 우와, 저기 예수님이 보이시네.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정말 많아. 삭개오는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주변을 둘러보시다가 삭개오가 있는 그곳을 향해 보시기 시작했어요. 삭개오는 깜짝 놀랐지요. 오, 예수님께서 내가 있는 이곳을 보고 계시네. 그런데 친구들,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계시는 그곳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오신다는 소식이에요. 삭개오는 지켜보면서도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오, 예수님께서 왜 이쪽으로 오시는 거지? 우와, 정말 신기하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가 있는 그곳을 향해 걸어오셨어요. 그리고 친구들, 삭개오 아래에 멈추셨지요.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렴. 친구들, 삭개오는 자기의 이름을 예수님께 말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계시네요. 그리고 정말 정말 친하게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이곳으로 내려오렴. 아무도 삭개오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어딜 가든 정말 인기가 많은 그 예수님께서 외롭고 힘들었던 삭개오를 부르시다니요. 삭개오는 어서 내려가서 예수님 앞에 섰어요. 예수님, 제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가야겠다.
우와! 삭개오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을 만난 것도 기뻤는데 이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가신다니. 삭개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정말 너무 기뻤어요. 이 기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지요. 예수님 정말 정말 감사해요. 저를 만나주시고 저의 집에 와주신다니요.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많은 돈들을 전 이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눌 거예요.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기쁜 얼굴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삭개오 마음속에 외롭고 힘들었던 것을 예수님을 만나자 기쁨으로 가득했지요. 그래서 지금까지 모았던 돈들, 죄를 지었던 마음들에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돈도 나누어 주고 기쁜 마음으로 가득해졌어요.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마음속에 외롭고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은 기쁜 마음으로 가득 찰 수 있어요. 친구들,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기쁨이 가득했던 것을 우리가 함께 지켜보았어요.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세요. 사랑하는 혜성교회 유치부 얘들아, 내가 오늘 너희와 함께 해야겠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기쁨이 가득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우리는 기쁨이 가득한 제자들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기쁨이 가득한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 오늘 우리는 삭개오를 만났습니다. 삭개오는 당시 세리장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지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다른 사람들의 돈을 자신의 것으로 삼는 나쁜 사람 중 한 명이었지요. 삭개오는 그래서 손가락질 당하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주변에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지요. 그때 자신의 동네에 찾아오셨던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삭개오에게는 가장 큰 소망 중 하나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길을 떠나고 앞이 보이지 않자 뽕나무 위로 올라갔던 그 삭개오를 향해 예수님께서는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고 삭개오의 집에 함께 머물겠다고 말씀하셨지요. 죄인이었던 삭개오는 자신의 죄, 그것을 고백하고 내가 가지고 있던 많은 돈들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겠다고 예수님 앞에 약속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누구든 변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내 마음속에 있던 외로움, 힘듦, 어려움들이 기쁨으로 변하게 됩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완전하시고 또 사랑이 가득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죄를 고백하고 완전히 다른 삶으로 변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함께 삭개오를 통해 만나보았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아가시는 이 세상 속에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만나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삭개오에게 기쁨이 가득했던 것처럼 매일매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기쁨의 삶이 되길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언제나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다른 삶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기쁨이 가득하고 사랑이 가득하고 소망이 가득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만 예수님을 품는 것이 아니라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이 예수님을 전해주는, 기쁨을 전해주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전도사님과 이 시간 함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친구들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기쁨이 가득하고 완전히 다르게 살게 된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 마음속에도 기쁨이 가득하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기쁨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향해 옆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께서 축복의 박수를 꼭꼭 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축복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화면을 보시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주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입니다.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참된 기쁨과 행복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기뻐할 때 마음의 소원을 응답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자녀가 어려울 때도 기쁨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의 응답을 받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두려움, 근심, 불안이 없게 하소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던 그 샘솟는 기쁨을 우리 자녀에게 주옵소서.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기쁨, 주신 복을 거두는 기쁨, 사랑 안에 거하는 기쁨, 풍요로움을 나누는 기쁨, 상한 자를 위로하는 기쁨, 인내하여 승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날마다 점점 더 알아가는 기쁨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길에서 주시는 소소한 기쁨이 끊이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유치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꼭 기억해 주셔서 안내되는 내용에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부지런히 예배를 준비해 주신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방역 수칙과 자가격리 수칙들이 변경되었습니다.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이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셨던 것처럼 이제는 특별한 어려움이 없으시다면 우리 꼭꼭 유치부 예배에 직접 나오셔서 세움실에서 대면 예배로 함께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현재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안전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도 이제 모두 나와 함께 대면 예배로 드리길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각 반 선생님들을 통해 매일매일 예배율을 받으셨지요. 하루에 3번 기도하는 시간과 하루에 한 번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을 읽어주시는 것을 꼭꼭 기억해 주시고 매일매일 꼭 참된 예배자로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예배율을 보며 하루에 3번 기도하고 성경 읽기 한 이후에 체크하는 것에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꼭 예배에 나오실 때에 그 종이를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챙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은 사진으로 캡처하셔서 각 반 선생님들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 목요일 4월 28일 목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9시까지 혜성교회 본관 예배당에서 이야기학교 부모연수가 진행됩니다. 놀이미디어 교육센터의 권장희 소장님께서 온택트 시대, 다음 세대를 살리는 미디어 절제력 키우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십니다. 관심 있으신 모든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으니 우리 부모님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함께해 주세요. 5월 5일 목요일 어린이날에는 언더우드 기념관과 경신중고등학교 운동장에서 우리들 세상이 진행됩니다. 여러 가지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우리 부모님께서도 친구들의 손을 꼭 잡으시고 우리들 세상에 참여해 주세요. 재미있는 활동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재미있는 또 의미 있는 어린이날이 되도록 우리들 세상에서 함께 만나요. 5월 22일과 29일 주일에는 전도축제가 진행됩니다. 이번 주는 각자 초대할 2명의 친구를 태신자로 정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부모님께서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 주셔서 각 반 선생님께 누구를 초대할지 2명의 친구를 꼭 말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2주에 걸쳐 진행되는 전도축제 이전에 계속해서 전도축제를 위한 준비를 진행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활동이 진행될 텐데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 가지 활동이 진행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재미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갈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도 꼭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전도하기가 어렵지 않도록 부모님께서도 꼭 부모님 주변에 계시는 친구들, 부모님과 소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각 반 선생님들을 통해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5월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따뜻한 날씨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이 가까이 가는 5월이 되길 소망하며 우리 친구들이 다음 주 어린이 주일에 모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나는 주인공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이번 한 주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 예배에서 만나요. 안녕!